역검은 아래와 같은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역검을 시작하겠습니다. 자신의 장점, 단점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제시되는 문장에 얼마나 동의하는지 솔직하고 빠르게 선택해 주세요. 김대환님은 자신의 능력에 만족하시나요? 응시하신 내용이 모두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검사가 종료되었습니다. 긴 시간 할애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먼저 응시 방법을 연습해 볼게요. 답변하실 때는 카메라나 화면에 시선을 두고 말씀하셔야 합니다. 제시되는 상황을 읽고 실제 대화하는 것처럼 답변해 주세요. 아래 예시를 한 가지 목적을 위해 꾸준하게 해온 것이 있나요?
음,
이제 모든 검사가 종료되었습니다. 긴 시간 할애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거기도 이런 식으로 조금 에이아이 면접을 볼 수도 있어. 거기 또 워낙에 지원자가 많을 테니까. 그래서 지금 해- 지금 오늘 해본 게 의미가 있을 수 있는 거지. 요만큼의 어? 실수 없이 완벽하게 맞춘 사람이 있다면 별로 매력적이지 않을 것 같아. 그건 에이아이 면접을 볼 이유가 없는 캐릭터야, 그런 캐릭터. 실수, 뭐 아까 얘도 실수를 좀 하던데. 뭐 그런 실수. 그게 인간적인 모습이고, 그 나라면 에이아이 면접을 통해서 그런 모습을 보고 싶었을 거라는 거지. 실수할 때. 그 질문 자체도 굉장히 예상치 못했던 질문들이 막 나오고, 당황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을 보잖아. 그게 진짜 인간적인 모습이고, 가장 본인의 어? 솔직한 모습이 아닐까? 그게?
그 문제를 풀 때의 그 영상도 녹화가 됐을까요?
그럼
그거 돼.
된다고 했잖아.
어, 그거 그냥 그
참고하겠죠? 그런 모습도.
응. 막 풀다가 아이씨 뭐야 이러면서 막 욕을 하고 막 이랬으면
다행이다. 선생님 계셔서 그런 말 안 해요. <laughs> 오, 씨, 뭐야?
혼자 있으면 아이씨.
이게 중간에 실수하면서 날려먹어갖고 막 당황한 게 얼굴에 그냥 읽히고, 음, 아마 나 없었으면 욕 나왔을지도 몰라.
아,
뭐 이런 놈들이 있어. <laughs> 기업 입장에서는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하는 거 아닐까? 왜 하는 거라고 봐?
이제 뭐, 뭐 제가 습득한 정보는 아니지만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들을 근거로 좀 반추해 봤을 때 좀 그런 낯선 낯선 질문이나 낯선 문제들을 접하게 함으로써 좀 고의적으로 당황시키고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음. 음. 너도 아까 스스로도 얘기했지만 면접장에서 앞에 면접관이 있었다면 할 수 없는 말과 행동을 이 자리에서는 했잖아. 이 컴퓨터 앞에서는 했단 말이지.
많이 심했나요? 좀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나중에 영상 봐. 내가 따로 줄게.
좀 열받을 때 머리 양쪽으로 넘기는 그런 게 있긴 한데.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진짜 진솔한 모습들이야. 그러니까 비용까지 들여가면서 기업에서 에이아이 면접을 진행을 한다라는 건, 그러니까 뭐 에이아이 면접만으로 입사시킨다 그러면 이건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지만, 내가 직접 만나기 전에 에이아이를 통해서 한번 검증을 해보겠다. 비용이 들어도. 그건 뭔가 자기들이 노리고 있는 게 있다라는 뜻이기도 한 거지. 그런 측면을 볼 때 처음에 내가 두, 두 사람 하기 전에 가장 진솔하게 하라, 솔직하게 하라.
네.
아, 지금 너의 모습은 뭐 약간 실수를 해도 어, 면접관 입장에서 딱히 싫어할 만한 캐릭터는 아니기 때문에 다 좋아할 거다 이거지. 자신 있게 해도 된다. 너무 긴장하고 떨지 마라. 근데 여긴 막 멘붕 오고 얘는 그나마 좀 뭐 처음보다는 좀 일단 말은 던져놨는데 이제 마무리가 안 되는 이런 상황들 자꾸 벌어지는 거.
이상한 소리 하고. 어. 제일 당황한 게 그, 그 겸손 있잖아요. 원래 처음에 겸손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어야 되는데, 아니라고 말한 거예요, 제가.
음, 음.
그래서, 잠깐만, 이거 어떻게 수습하지? 그래서,
그 회사도 지금 십이월 크리스마스 전에 종무식이야. 그리고 논단 말이야, 얘네. 회사 분위기 좋아.
아,
그리- 그래서 아마 그 전에 뭐 임원 면접까지 다 끝날 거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 다 보내고 다음 주면 발표가 나와서 또 바로 면접 진행을 하지 않을까 싶거든.
네. 어,
그래서 뭐 딱히 여기 이런 에이아이 면접에서 크게 실수를 하거나 아, 저 도저히 안 되겠다 뭐 이렇게 그런 케이스가 아니면 아마 대부분은 뭐 면접 자리에 가게 되고 어, 일단 그 면접 준비를 이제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메일에도 그렇게 직접적으로 자기들도 언급했잖아.
네.
인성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회사고, 그래서 들어가 보면 사람들의 분위기나 일하는 작업 환경이나 뭐 업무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 평범하지 않아. 어, 평범하지 않아. 아주 괜찮은 케이스야.
성공하지 않,
그러니까 합격이 된다면 넌 무조건 내가 가라고 할 건데 얘는 갈지 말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된다는 얘기지.
아, 네. 그래, 더 높은 데로 가. 비테스코.
그래서 경험이 필요한 거야. 지금 너는 아직은 어딜 가도 지금 이제 신입으로, 이제 갓 들어오는 신입으로 이제 대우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실수를 해도 귀엽다, 귀엽다 이렇게 넘어가는데, 그리고 뭐 직장 경험이라고 해도 넌 딱 한 번이고 딱 일 년 했기 때문에 큰, 큰 기대 안 하고 어, 때묻지 않은 도화지다라고 생각하고 들여다볼 거란 말이야.
네, 네, 네.
그래서 약간 뭐 실수를 해도 귀엽게 넘어가는데 얘는 그렇지 않단 말이지.
아,
너희가 그 설문조사를 누르는 방식, 너의 표정, 그 다음에 어떤 걸 누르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 보면 이 사람의 성향이 보이거든. 그 극명하게 둘이 차이가 나는 게 뭐가 있었냐면, 그러니까 가장 확실한 표현들 있잖아.
네,
Yes or no?
네,
그 다음에 중간에 어정쩡한 것도 쭉쭉 있는데 얘는 볼 것도 없이 극단적인 두 개는 제외하고 여기서 골랐어 거의.
네.
맞지?
전 극, 전 극단적인 거 하나도 선택한 거 없어요.
그래.
네, 맞아요.
얘는 그렇지 않아.
아, 아,
성격이 니네가 비슷한데 경험, 그 살아오는 과정에서 경험을 했던 부분들이 그 선택지에 어떤 걸 누르는지를 결정을 해.
네.
근데 지금 얘가 좀 부정적 경험 좀, 좀 많이 했어.
음,
그게 내가 얘기하는 때야, 그 때. 그 때로 인해서 이제 가치관이 좀 확실해진 거지. 확실해졌기 때문에 어정쩡하게 이런 편이다가 아니라 나는 확실히 그래 라고 눌러버리는 거야. 근데 그게 긍정적 측면으로 해석이 될 때는 아, 요게 뚜렷하구나, 확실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볼 때는 아, 이 고집불통이겠구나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 근데 얘는 또 거꾸로 얘기하면 아직 때가 안 묻었다라는 표현이 그래서 적용할 수 있는 게 어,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좀 칠하면 얘는 이렇게 가겠구나, 확실히 그렇다라고 가겠구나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아, 이건 이렇게 해도 이렇게 뜨뜨미지근, 이렇게 해도 뜨뜨미지근, 뭐 이렇게 너는 이제 그걸 조금 보완을 해야 돼. 그래서 극단적으로 네거티브로 해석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은 조심하는 그런 기회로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기회로 좀 만들고, 너는 좋은 거, 너의 장점, 강점 이런 것들 있잖아.
네.
그런 것들을 확실히 팍 찍어줘. 자신 있게 인정받아도 돼, 그런 거.
근데 그, 근데 저는 솔직히 제가 못, 못 느끼겠는데? 느끼, 저는 그걸 느끼지 못해요.
은근히 고집도 세고 강박도 있는 놈이 그 설문조사에는 왔다 갔다 하거든. 중간중간에서. 중간에서 어설프게 이제 놀라고.
저 자신은, 아, 아닌가?
너 자신한테는 그런데 대외적으로 말할 때 어영부영 얘기한다는 얘기야, 내 말은.
그래서 예. 아, 그래요?
얘는 정반대인 거지. 얘는 그러면서 극단적으로 어 그건 확실히 그렇지라고 그런 척을 하는 거고, 얘는 그러면서도 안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중간에 섞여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야, 내 말은.
음. 이게 아, 이런 건 뭐 확실하지. 그래서 확실히 장점이 될 만한 것들을 클릭을 했을 때는 괜찮은데 이런 성격인데 여긴 이렇게 클릭을 했다고? 이건 가식이네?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들. 어, 이거 솔직하지 못한 모습이네? 이런 거. 그런 게 느껴질 수 있다면 너도 마찬가지. 반대로 넌 안 찍어서 그렇게 보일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거야.
아, 그렇,
실제로는 강박, 거기서도 얘기했잖아. 네가 뭐 자기 소개할 때도 얘기했잖아.
네.
강박까지 보일 때가 있다. 근데 뭐 마치 다 해결된 것처럼 좀 표현을 했거든. 아까 말을 할 때는. 얘는 자꾸 가리고 있었지. 자기의 모습을 가리고. 선택을 하지 못해서 어렵게 그냥 이걸 하고 싶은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냥 난 이 정도로 만족할래. 그러고 찍는 소심한 선택이었다면 너는 약간의 가공된 선택이었지.
음.
기존에 있는 자기 회사의 구성원들과 성향이 비슷한 사람을 뽑으려고 한다라고 얘기했잖아. 그걸 객관적인 데이터로 어, 판단해보고 싶은 첫 번째 절차가 에이아이 면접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다 이거지. 뭐 이걸 좀 잘 보고 못 보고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고 현장에 가서 또 직접 대면해서 판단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냥 여기서 끝이야. 이건 딱 끝.
이게 끝이에요.
아 재밌는 경험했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고 이 다음에 이제 외국계 기업 할 때도 이런 걸 많이 할 거고 오히려 거기서는 갑자기 영어 질문이 막 나올 수도 있어.
와, 진짜 그 사람의 모습 볼 수 있네요.
어, 그치.
진짜 그 사람의 모습.
외국계 기업인데 안 그렇겠어?
진짜 그 사람의 모습. 완전 날것.
그러니까 이제 아 이런 준비를 이제 시대가 이렇게 변해감으로 인해서 내가 이런 준비도 좀 해야겠구나라는 좋은 경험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냥 부담 없이 생각해. 뭐 이제 잊어버려. 이거 잊어버리고 다음 면접 준비랑 병행해서 진행. 특히 얘가 발음이나 그다음에 뭐 발음이 부정확하다거나 거나 아니면 어, 끝에 좀 뭐랄까 질- 길게 늘어뜨림으로 인해서 이렇게 좀 비업무적인 언어라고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오해 여지가 있어서 그걸 좀 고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
네, 그, 근데 그건 저도 느꼈어요. 연습할 때 많이 느꼈어요. 아, 음,
뭐, 뭐, 좀 밝은 표정? 그치?
음,
어, 특히 너는 눈을 좀 크게 떠야 된다라는 거. 그치? 어, 그거. 뭐 오늘 여기서 했던 뭐 자기소개, 지원 동기, 장단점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어디 가도 묻는 거니까 자꾸 연습하고 기본적인 내용 조금 수정을 해서 항상 언제 어디서든지 말할 수 있게 연습을 좀 해둬야 한다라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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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일단 진행하자.
네.
감사합니다.